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27장 1절에서 11절, 구약성경 1094페이지, 1094페이지 예레미야 27장 1절에서 14절까지인데 우리 합독은 1절, 2절, 6절, 7절 그리고 11절 한 절 그렇게 나누어 읽습니다. 27장 1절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6절입니다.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11절입니다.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멍에를 목에 걸라. 멍에를 목에 걸라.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를 목에 걸고 예루살렘에 온 각국 사절단들에게 찾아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그 각국 사절단들에게 바벨론에게 항복하도록 요구하라 하시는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내 삶에 간섭하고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인데 6절 말씀 보시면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여러분, 이 본문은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또 다른 이름인 여고니아 왕을 폐위시키고 그리고 이 시드기야 왕을 세웠는데, 이 시드기야는 바벨론의 꼭두각시 왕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드기야 왕은 주변의 작은 나라들 에돔이나 모압이나 암몬이나 두로 시돈의 이 사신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나라들과 함께 바벨론의 영향권에서 한번 벗어나기를 위하여 모의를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드기야 왕이 잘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동물들에게 씌우는 그 멍에를 만들어서 예레미야 자신의 그 목에 걸게 하고, 그리고 이 멍에를 작은 나라들의 사신들, 모압, 암몬, 두로, 시돈의 이 사신들에게 그들에게도 나누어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러한 행동들을 하게 한 이유는 주인이 동물들에게 멍에를 씌워서 가축으로 길들이듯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와 모든 작은 나라들까지 항복시키게 하여 바벨론의 통제 아래에 두게 할 것이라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쉽게 말하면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대들지 말고 그냥 항복하라는 게 하나님 뜻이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게 하나님 뜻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유다와 백성들 그리고 주변 작은 나라들과 백성들과 그들에게 속한 동물들까지 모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넘기기로 결정하셨다는데, 이 말인즉슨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짐승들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땅들도 나누어서 창조주 하나님의 권위로 세상 역사에 관여하신다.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에도 관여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예나 지금이나 모든 세상 역사가 권력자들의 그 합의와 이해관계에 따라 결정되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주권, 즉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벗어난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역사는 따로, 하나님 역사는 따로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들의 역사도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주권으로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다스리심으로 개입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아까워하지 않고 헌신하라. 하나님께 헌신할 때는 제발 좀 아까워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그런 교훈입니다. 7절 말씀인데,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들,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러분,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의 권세에 기한을 두셨다라는 것은 바벨론도 결국에는 느부갓네살 왕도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망한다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나라의 땅에도 기한을 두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들도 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는데 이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을 잠깐 사용하시는 도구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이 바벨론 왕이나 바벨론이나 이 느부갓네살 왕도 말입니다. 지금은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시기일 뿐, 때가 되면 바벨론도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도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악하든 선하든 모든 존재하는 권력은요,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간섭과 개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 돈이나 세상에서 말하는 그 성공이나 권력과 같은 그 권세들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 주시면요, 감사함으로 받되 쌓아만 놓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나 쌓아만 놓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아까워하지 않고 헌신, 즉 내어놓을 뿐만 아니라 멋지게 하나님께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쓸 수 있는 그런 헌신자들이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교훈처럼 하나님 주시면 정말 감사하되 쌓아만 놓지 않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하여 아까워하지 않고 헌신, 즉 내어놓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 손에 붙잡혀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살려달라고 매달려야 할 때, 살려달라고 매달려야 할 때, 지금이 그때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8절에서 11절까지인데 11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은 도구일 뿐 심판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므로 순순히 항복하라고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 유다와 그리고 주변 작은 나라들이 항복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직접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심판하시겠지만, 만약에 바벨론 왕의 멍에를 수용하면, 즉 항복하면 포로로서의 무난한 일상이 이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용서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는 희망찬 말들은 멸망에 이르게 하는 거짓 예언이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거짓 예언에 희망의 동력을 삼고 예루살렘은 회개를 거부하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에 주시는 교훈은요, 지금은 낮아지고 또 낮아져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는 것이 유일하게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에게 지금은 철저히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항복, 즉 살려달라고 매달려야 할 때임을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내 마음대로 고집을 부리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이 새벽에 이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새기면서 내 자신을 좀 철저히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야 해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야곱같이 영적 씨름하는 그런 삶을 통하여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날들을 승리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간섭하시고 개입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세상 것에 집착하지 않고 주시면 쌓아만 놓지 말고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아까워하지 않고 헌신하게 해달라고, 지금은 내 영혼을 살려달라고 매달려야 할 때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